금년도 시행 예정이었던 비룡제가 취소되며 총학생회에 책임을 묻는 학우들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11월부터 본교가 백신 인센티브제를 도입했습니다. 총학생회의 본교 로고 디자인 공모전 결과에 학우들의 부정적인 반응이 속출했습니다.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금년도 시행 예정이었던 비룡제가 취소되며 총학생회에 책임을 묻는 학우들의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지난 6일 전승환 총학생회장은 약 1년 반 동안 진행되지 못했던 오프라인 비룡제의 개최 소식을 알리며 구체적인 운영 방안을 안내했습니다. 본교 대운동장에서 진행될 예정이었던 이번 비룡제는 단계적 일상회복 지침에 따라 하루를 세 가지 시간대로 나눈 뒤 각 시간대별 400명의 인원을 선착순 티켓팅 방법을 통해 선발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지난 10일 본교 커뮤니티에 축제 개최와 관련된 민원글이 수차례 게시됐습니다. 글을 작성한 학우들은 이번 비룡제가 400명 이외의 인원을 통제하기 어렵다고 판단되며 소수의 인원만 즐기는 축제가 비룡제의 본 취지와 어긋난다는 의견을 전했습니다. 논란이 지속되는 가운데 금년 비룡제에 기획된 예산이 총 3억 1천만 원이며 총학생회가 총대위원회의 인준 없이 무단으로 사업을 기획했다는 의혹이 추가로 제기됐습니다. 소식을 접한 학우들은 턱없이 높게 책정된 예산에 의문을 가지며 비룡제 예산 세부 기획 내용을 투명하게 공개해야 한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같은 날 오후 2시 박동준 전 부총학생회장은 금년 비룡제를 취소하기로 결정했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많은 학우들이 의문을 가진 비룡제 예산의 경우 코로나19 상황을 반영하여 무대 및 음향 설치비 부분에서 추가적인 증액이 발생했다 해명했습니다. 더불어 비룡제에 배정된 예산이 과했던 점을 사과하며 비룡제 취소의 책임을 지고 본교 총학생회 부회장직을 사퇴하겠다고 전했습니다. 박 전 부총학생회장의 사퇴 결정에도 불구하고 총학생회를 향한 학우들의 불만은 쉽게 꺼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각에서는 부총학생회장이 독단적으로 책임을 지는 이른바 꼬리 자르기식 해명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총학생회의 책임이 요구되는 가운데 향후 대처 방안에 대한 명확한 답변이 필요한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IBS 박소은 기자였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11월부터 본교가 백신 인센티브제를 도입했습니다. 10월 29일 보건복지부가 코로나19 단계적 일상회복을 위한 점진적 계획을 내세운 것에 동참한 것입니다. 따라서 본교는 대학 교육의 정상화를 위해 대학 최초로 코로나 안심 캠퍼스를 구현합니다.
코로나 안심 캠퍼스는 다중이용시설 이용에 백신 인센티브와 백신 패스를 도입하고 코로나 확진자의 동선을 알려주는 앱 코동이로 실현됩니다. 이때 백신 인센티브란 백신 접종을 마친 이들에게 다중이용시설이나 사적 모임에서 비교적 완화된 기준이 적용되는 것을 말합니다. 백신 인센티브 대상은 백신 접종일 기준 14일이 경과된 자이며 백신 미접종자는 일주일 내에 PCR 음성 확인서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사용 가능한 다중이용시설의 예로 실외체육시설과 교내 매장, 동아리방, 그리고 정석학술정보관의 그룹스터디룸 등이 있습니다. 또한 2022학년도 1학기부터는 실험, 실습, 실기 수업과 30명 이하의 수업은 대면 수업을 원칙으로 하되 31명 이상의 수업도 강의실 총정원의 절반 범위 내에서 대면 수업이 가능합니다. 총 18주간 시행될 단계적 일상회복으로 대학교육과 대학생활의 정상화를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IBS 최미빈 기자였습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총학생회 본교 로고 디자인 공모전 결과에 학우들의 부정적인 반응이 속출했습니다. 지난 10월 14일 총학생회는 학생들의 소속감을 고취하고 본교류 제작에 있어 학생들이 저작권료에 대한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함을 목적으로 본교를 상징하는 새로운 로고 공모전을 개최했습니다. 하지만 총학생회 측은 11월 6일로 예정되어 있던 수상작 발표를 사전 공지 없이 이틀 연기된 11월 8일에 발표했습니다. 더불어 공모전 1등 수상작이 총학생회 임원도안이라는 사실을 밝히며 1등 수상 로고 디자인의 상금을 학생 발전기금으로 기부되게끔 조치하겠다 전했습니다. 총학생회는 블라인드로 심사를 진행했으며 수상작 선정에는 본교 디자인융합학과 교수 및 대외 협력처장, 총학생회장, 학생복지위원회 국장 등이 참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일부 학우들은 블라인드 심사라 하기엔 1등이 총학생회 임원이라는 것이 의미가 없으며 총학생회 임원의 도안은 번외로 다루고 다른 학생 도안을 1등으로 다시 뽑아 상금을 줘야 한다는 의견이 속출했습니다. 이러한 학우들의 부정적인 반응에 11월 9일 총학생회는 공모전 결과를 재공지했습니다. 더불어 수상순위의 경우 기발표된 1위 수상작은 채점 대상에서 제외하며 순위를 재조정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IBS 김주현 기자였습니다.